항상 어디 가셔서 당당해지시란 말이야. 내가 만약에 금전이 들어왔어. 투자하지 말고 금전으로 문서를 잡아라. 안녕하세요. 인천 용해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아주 반가워요. <laughs>
오늘의 주제는 2024년 갑진년 1963년생 62 되시는 우리 토끼띠 분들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토끼띠 분들이 62년 동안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이분들은 좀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을까요?
와, 이분들은 작년까지 굉장히 풍파가 많으셨어요. 풍파가 많이 겪으셨대. 많이 겪으셨고, 망신수에 인간구설에 아주 사람들 때문에 아주 시끌벅적하고 아주 힘드셨대. 아주 가정도 편안하질 않으셨어요. 아주 들썩들썩 하셨고, 거기다가 사람 싫증을 좀 많이 내시는 편이세요. 싫증을 많이 내고, 그것도 또 믿었던 사람한테 이제 배신을 또 많이 당해서 뒤통수도 제대로 맞았다. 이렇게 하시는데, 그런데 또 사람을 좋아해. 어? 사람을 좋아했는데 그걸 또 이용하는 사람이 있었네. 이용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가슴앓이를 아주 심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럼 우리 토끼띠 분들은 이 사람의 배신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힘들었던 게 많았나 보네요.
하시고, 예, 많았고 사람의 또 금전으로 많이 지금 묶여 있고 금전도 아주 힘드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작년이 이제 또 2023년이 토끼띠의 해였잖아요.
예,
그때 우리 토끼띠 분들은 좀 어땠을까요?
작년에 아까도 말씀했듯이 힘들었어요. 힘드셨어. 그나마 부모의 덕에 조상의 덕으로 산다 이렇게 해도, 이런 분들 토끼띠 분들은 좀 외로우세요. 외로워. 항상 외로워. 이런 분들은 이렇게 초라도 촛불이라도 좀 켜서 이름 석자 해가지고 좀 비셔야 돼. 비시고 본인이 아니더라도 남이 좀 빌어줘야 돼요. 사주가 이름 석자를 넣어서 해가지고 초 키면서 빌어줘야 돼. 그래야 좀 일반인보다는 조금 지나가신다.
정말 사람이면 사람, 금전이면 금전, 정말 여러 가지 것들로 힘든 게 많으셨는데 그래서 올해가 더 기대가 되실 것 같아요.
예.
네, 선생님께서 우리 62세 토끼띠 분들을 딱 떠올리셨을 때 올해 2024년에 좀 어떤 좋은 일들이 생기게 될까요?
올해는 요것만 지키시면 돼. 그래도 운은 들어왔어요. 사람마다는 다 태어난 시하고 이건 틀리긴 하지만 운은 들어왔어. 하지만 이제 내 지갑을 조금 닫아라. 지갑을 열지 말고 좀 닫아라. 왜냐면은 어떤 사람은 보면은 사람을 만나면은 봐봐요. 이 사람 만나서 내 돈 써, 저 사람 만나서 내 돈 써. 당연한 거야 그냥. 다른 사람들은 생각할 때는 당연한 거라고. 그놈의 정 때문에 그 불쌍하다고. 뭐가 불쌍해. 내가 더 힘든데. 다 도와주려고 하고 올해는 돈이 들어왔으니 그거 지갑만 조금 닫으시면 그래도 내 돈이 안 나가고, 그리고 매매나 이사, 이직 이렇게 뭐 하나 이렇게 작은 거라도 하셔가지고 움직이셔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사실 갖고 있는 것을 잘 유지하고 지키는 것도 정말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토끼띠 분들은 그 부분을 정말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선생님께서 운이 들어왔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예.
그거는 좀 어떤 운들이 좀 들어오게 되는 걸까요?
금전운 묶여있던 게 이제 금전이 풀리시고, 그러니까 금전운과 문서운이 들어왔는데 제가 봤을 때는 금전운도 좀 들어오지만 문서가 좀 세게 들어오셔. 내가 만약에 토끼 띠면은 문서를 잡겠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앞전에 그 매매, 이사, 이직이 이 문서운을 여기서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예. 그리고 사람을 너무 믿고 가는 경향이 많아요. 사람을 조금 그래도 한 번은 의심해 보고 해가지고 의심해 보고 그렇게 가시라 하는데 지금 내가 딱 강하게 들어오는 게 믿지 마 이러시는데 <laughs> 믿지 마, 사람 믿지 마, 응, 믿지 좀 말아라, 응, 그렇게 사람을 너무 믿어.
그럼 사람으로 인해서 좀 안 좋은 일들이 생길 수도 있는 건가요?
예, 또 팔랑귀야. 팔랑귀야. 팔랑귀라서 이 사람이 또 뭐 한다 그러면 또 그거 좋아가지고 이거 같이 따라하고, 이거 한다 그러면 또 이게 홀로덕 해가지고 그거 따라하고, 귀도 좀 닫고 지갑도 좀 닫고 올해는 그렇게 가시는 거 괜찮으세요. 문서는 내가 만약에 금전이 들어왔어. 투자하지 말고 금전으로 문서를 잡아라. 잡을 수 있으면 문서를 잡아라.
저는 여기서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선생님께서 이렇게 문서 관련된 부분으로 상담하러 오시는 손님이 많은 편이신가요?
예, 예,
그러면 예를 들면은 뭐 매매다.
예.
그러면 이 부동산 또는 뭐 이런 것들을 사야 할지 또는 사지 말아야 할지, 그러니까 이게 좋은 문서인지 안 좋은 문서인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판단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전화가 온 게 있어요. 상담을 하시는데, 전화 상담으로 하는데, 이게 내가 자기가 이제 땅을 살 건데 계약이 파기가 되셨대. 근데 내가 이제 계약이 파기된 거는 내 것이 아니다. 응? 내 것이 아니고, 그 다음에 그 주소 줘보세요 그랬어요. 그래서 주소를 해가지고 이제 검색을 한 거야. 그래서 이제 네이버로 이제 요즘에 검색하잖아요. 그 위성을 봤어. 자리가 어떤가. 코너 자리인 거야. 근데 또 내가 아주 좋아. 내게 아닌 거는 아니고 그냥 아 이거 포기하세요. 새로운 땅은 옵니다. 나타납니다. 기다리세요. 이렇게. 그리고 하고 또 어떤 땅이 있대.
어,
그거 팔아도 돼요. 갖고 계세요. 응, 가지고 계세요. 그냥.
음,
응, 그거 금전 돈 됩니다. 갖고 계세요. 몇 년 안에 그거 돈 좀 되겠네. 갖고 계세요. 지금 팔지 마세요. 지금 손해 봅니다. 이렇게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전화 상담으로 해서 주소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고, 만약에 그 문서를 잡는데 또 문서 그 내 문서가 빨리 팔고 싶어.
어, 음,
그럼 또 이제 비방을 내가 해가지고 또 해드리는 것도 있고.
그래서 우리 토끼띠 분들 중에 또 이 부분 꼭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 용해신당 선생님께 또 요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그 다음으로 이제 또 좋은 게 들어올 때 조심해야 될 부분을 또 알고 가는 것도 중요하다 보니까 우리 토끼띠 분들에게 올해 어떤 것을 조심하면 좋을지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는 토끼띠 분들이 좀 바빠요. 바쁜데 너무 쓸데없이 바빠. 아무 의미 없이 바빠. 남일 도와주느라고 바쁜 거야. 내 일이 아니라 남일 해주느라고 바빠. 그러니까는 그거를 해주고도 그렇게 좋은 소리를 못 들어요. 그래도 잘못 사시진 않았어 또. 왜? 내가 베풀고 살았고 이랬기 때문에 인정은 해주는 사람들도 주위에 있어. 있는데 그래도 나를 위해서 바빠야지 올해는 남을 위해서 바쁘게 사시지 마시라. 그것만 참고하시고.
그렇게 이게 토끼띠 분들이 좀 남을 많이 배려하고 좀 이렇게 도와주면서 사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그러면 사실 이게 좀 저는 궁금한 게 좀 덕이 쌓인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있잖아요. 좋은 일을 많이 하면 그런 것들이 우리 토끼띠 분들에게 좀 돌아오게 될까요?
아니 그놈의 덕은 뭐 싸면 맨날 그놈의 남들 맨날 도와줬다 그놈의 덕 싸면 뭐해. 덕은 싸는 건 싸는 건데 내가 나를 위해서 좀 덕을 쌓아야지 남들을 맨날 도와주고 덕 싸면 뭐해. 좀 얕게 사시란 말이야. 얕게.
좀 본인들을 위해서 사시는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겠네요.
예. 그래서 좀 어디 가서 좀 당당하시라고. 왜 주눅 들어 살지 마시고 항상 어디 가셔서 당당해지시란 말이야. 그 올해 좀 건강은 건강 이제 허리 쪽이나 목 쪽 디스크 조심하시고 도와달라면 도와주지 마세요. 도와주지 마. 그냥 도와주지 마. 이렇게 나네. 사기당한다. 도와주지 마라.
자,
명심하시고.
끝으로 우리 토끼띠 분들에게 올 한 해 잘 보내시라고 선생님께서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예, 계묘생분들 62살. 자, 용해신당이 기운 팍팍 드릴 테니까는 건강하시고 건강검진 꼭 받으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저한테 전화 상담하셔서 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거기서 상담을 해드릴 수 있으면 제가 아는 만큼은 다 뽑아서 상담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계묘생분들 자, 건강하시고 힘내세요. 자, 화이팅!
감사합니다.